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ESI, Early Supplier Involvement, 공급자 조기 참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ESI는 모든 기업, 기업 간 거래에 있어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신제품을 개발을 할 때 예전에는 순차 설계를 통해서 진행했습니다. 순차 설계라는 것은 구매 기업이 아이디어를 채택하고 R&D가 설계, 스펙, 사양을 만들고 그 만든 것을 구매가 받아서 공급자를 찾은 다음에 이걸 만들 수 있어 없어 이제 얘기를 하겠죠. 근데 제품을 만드는 것은 구매 기업이 하는 것이 아니라 공급자가 하죠. 원자재나 부품을. 그럼 공급자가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구매 기업보다도. 그래서 공급자가 아, 이렇게 설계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원가가 낮아질 것 같아. 더 빨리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역제안을 하게 되죠. 그러면 구매 기업이 그것을 판단하고 맞다라고 생각하면 다시 설계 변경을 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시간도 늘어나고 개발 시간도 늘어나고 비용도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순차 설계보다는 co-location, 공동 작업 공간에서 한 팀으로서 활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ESI의 목표는 무엇이냐? 제조 가능성, 조립, 납품을 목표로 하는 제품 사양 개발에 있어서 공급자의 무엇을 활용한다? 전문 지식이나 경험, 제조에 대한 부분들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혜택은 뭐냐? 비용 절감, 개발 시간 단축, 업무 프로세스의 개선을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런 부분들은 그냥 마구잡이로 구매 기업이 공급 기업한테 야, 이거 참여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상호 신뢰가 밑바탕이 됩니다. 믿을 수 없다면 아이디어만 뺏기고 공급자 입장에서는 되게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상호 신뢰가 바탕으로 오랜 기업들이 믿음을 기초해서 NDA, Non-Disclosure Agreement, 비밀유지 협약에 의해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이 ESI가 활발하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ESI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